기갑단. 어차피 그들이 이해하는 건 전쟁뿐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르쳐 주었지. 모래 포식자는 흩어졌고 모래 거인은 쓰러졌다. 얼음 사신은 파묻혔고 공성충구는 부서졌다. 하지만 우리는 안일해졌고 가울이 갈비뼈 사이에 칼을 찔렀다. 우리를 무력화시켰다. 결국엔 선봉대가 빛은 쉽게 길들여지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그때 내가 나서서 붉은 군단을 짓밟아 사멸시켜야 했는데, 하지만 난 깃발에만 집중하며 승리에 우리 칼날이 무뎌지는 모습만 지켜봤다. 나태해지기 전에 끝냈어야 했는데, 이용당하기 전에, 살인자를 구원자라며 떠받드는 꼴이 되기 전에. 또 하나의 기갑단 전쟁광이 네소스 인근에서 함대를 이끈다. 더는 기다릴 수 없어. 우리가 그자를 땅에 묻어버릴 것이다.
내 백성들도 평화라는 말을 알고 있지만 가볍게 뱉지는 않는다. 쉽게 쓰지도 않고 진심이 아니었다면 널 부르지도 않았을 것이다.
평화, 기갑단과?
어둠이 이 행성계 외곽에 밀려들었다. 군체가 그걸 섬긴다. 둘 중 하나가 너희를 쓰러뜨릴 거야. 내 세계가 그랬다.
카이아틀 여제, 그대가 겪은 비극은 유감이다.
우리 모두 고통받았다. 동맹을 제안한다.
기갑단의 동맹은 없다. 오직 정복뿐. 여제는 아버지를 배신하고 가울과 연합했다. 그 번지르르한 칼날을 네 등에도 꽂을 거야.
내 아버지는 약했다.
야망이 없었지.
너희도 그러하다. 사령관이 지평을 넓히지 않으면 인류도 살아남지 못하리라. 내 제국에 합류해라. 너희 칭호도 유지하고 전쟁의회에 자리를 주겠다. 내 군대와 너희 빛이 함께하면 기갑단이 군체를 말살할 수 있다. 그 다음은 검은 함대다. 복종하라.
아니.
잘 알겠다. 단단히 준비해라, 사령관. 그 번지르르한 칼을 준비해놓겠다. 전장에서 만나자.
잘 듣게 수호자. 칼루스의 딸 카이아틀 여제가 우리 행성계에 나타났네. 기갑단 제국을 다시 통일하려는 거지. 제국 지상 탱크가 네서스를 돌파하는 걸 확인했네. 아이코라는 카이아틀과 관련이 있을 거라 하더군. 현장에 나가서 확인해줄 사람이 필요하네. 수호자, 앞쪽에 기갑단 탱크가 있네. 적 전선을 돌파해서 탱크를 볼 수 있게 해주게. 새로운 목표가 확인됐네. 그대가 확인한 현장 첩보에 따르면 예전 붉은 군단의 사령관이 전장에서 병력을 지휘하고 있다고 하네. 이 사령관, 가울의 지배하에서는 군단병에 불과했고 붉은 전쟁 당시 빛을 잃은 수많은 수호자를 향해 직접 방아쇠를 당긴 자라네. 이후 붉은 군단의 전당에서 전쟁 군주로 승격했고 이젠 카이아틀의 깃발을 휘날리는 도살자가 됐어. 처치하게. 우리 정찰병들이 카이아틀의 계획을 알아낼 수 있도록 지상의 지도부를 분열시키게. 그리고 수많은 수호자가 최후의 죽음을 맞게 한 죄값을 받아내게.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우리 목적은 달성했네. 어서 빠져나오게. 헬름에 탑승한 걸 환영하네, 수호자. 여긴 비상계획과 작전을 수립하는 곳이네. 가장 시급한 작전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자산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걸세. 행성계 상황에 따라 이 공간도 계속 개선할 예정이니 자주 와서 확인해주게.
네소스에서 기갑단을 상대하느라 수고 많았네. 그걸로 끝이었다면 좋았겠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게 시작이었네. 카이아틀 여제가 제국의 새 얼굴이 되었고 내게도 충성을 요구하고 있네. 우리 대화는 그대의 예상대로 흘러갔지. 그대가 입수한 정보 덕분에 확인한 게 있네. 예전 붉은 군단원과 지도자를 잃은 나머지 기갑단이 여제의 전쟁의회에 합류하려 경쟁하고 있네. 기갑단의 단합을 저지하기 위해 난 의회 후보자들을 제거할 팀을 결성하고 있고, 살라딘 경 현장 사령관을 맡을 거고, 오시리스는 조언자로서 내게 보고할 걸세. 그가 신입 헌터 까마귀를 첩보 담당으로 지명했네. 이번에도 아만다 홀리데이가 공중 지원을 제공할 거야. 그대 임무는 간단하네. 태양계 전역에서 카이아틀의 사령관들을 제거하면 돼. 기갑단 지도부를 제거하면 내부 분쟁으로 카이아틀도 힘을 독차지하지 못할 걸세. 이 기회를 놓치면 또 한 번의 전면전이 불가피할 거야. 행운을 비네.
꽤 잘 어울리는군. 리프 승리의 전리품이지.
클린트가 재료를 골랐다. 왜 값을 치르지 못하게 하는 거지?
보답하고 싶다면 그 가면을 얼굴에서 떼지 마라. 도시의 무지로부터 자신을 지켜라.
나도 알고 있어. 변화에 필요한 일이라면 나도 함께하겠다.
나도 항상 변장을 한 채 이 거리를 걸어야 했다. 이제서야 환영받게 됐지. 너도 그럴 거다. 신중하게 기다려라. 아, 수호자. 살라딘이 네 공격을 아주 칭찬하더군. 그들은 탱크로 힘을 과시하려 하지만 강철 군주에 비할 수는 없지.
살라딘이 전선을 지켜줄 테니 우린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려도 돼. 표적이 필요하다. 리프 친구들이 그러더군. 현재 붉은 군단의 사령관들은 전부 야수 아니면 허풍선이라고. 치밀함 따위는 모르는 자들이야. 카이아틀의 눈길을 원할 뿐.
이 정보를 이용해 그들을 제압해라. 권력의 공백을 만들어 기갑단이 선택한 길을 보여줘라. 이상.
함께 현장에 나가게 됐군. 아, 나와 함께 싸우는 걸 좋아하게 된 건가?
제국의 전사들이여. 분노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다. 오랫동안 지도자들을 기다리고 있었을 테니까. 하지만 너희 천성은 변하지 않았다. 너희 분노가 휘두르는 대검이 되고 내질은 방패가 되고 포효하는 대포가 된다. 부서진 군단의 마지막 남은 인원에게 도전을 요구하겠다. 전투에서 가치를 증명해라. 고대의 의식이 다시 살아난다. 승자는 내 전쟁의회의 첫 구성원이 될 것이다. 우리는 기갑단이다. 산을 씹어삼킨다. 바다를 들이킨다.